성남 수정구 창곡동 위례호반써밋에비뉴 아파트 경매 물건에 대한 기본권리 분석 안내입니다. 2017년에 호반건설, 태영건설이 공동 준공한 아파트로 15개 동 1137세대 규모의 25층 건물 중 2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전용 면적은 38평이며 남향입니다. 방 3개, 욕실 2개, 거실, 주방 겸 식당, 드레스룸, 발코니 등이 포함되어 있습니다. 감정가는 13억 1천만 원이며 2차 입찰가는 9억 1,700만 원입니다. 현장을 방문하였으나 점유자 및 소유자를 만나지 못하였고 정확한 점유관계는 확인이 필요합니다. 전입세대 확인서에 따르면 아무도 등재되어 있지 않으며 관리비 체납 내역이 있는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. 종합적으로 소유주의 점유관계는 확인이 필요하며 배당 및 관리비 체납 여부가 불확실하므로 명확한 권리 분석 등과 명도 준비를 해야 하며 경매 입찰을 고려하고 추가적인 정보나 더 많은 물건 상담이 필요하시면 언제든지 문의해주세요.